오늘은 피씨방을 꾸며볼까 합니다. 피씨방 하면은 뭐니뭐니 해도 음식이죠. 그래서 음식을 배치해줬어요. 음료수도 배치해줬고요. 스낵바도 따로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아무래도 요즘 피씨방에는 요리를 해줘가지고 키친도 따로 배치해놨어요. 카운터도 있어야 되겠죠? 저는 뭐니뭐니 해도 트리 장식이 이쁘더라고요. 전체적인 컬러를 블랙톤으로 맞췄어요. 벽지 부분은 이렇게 화분으로 꾸며줬어요. 드디어 피씨방이 완성됐어요. 이렇게 꾸몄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